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애정딘이고요. 오늘은 운명의 윈포마 1인 풀방 사냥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해머딘 farming 영상을 촬영하면서도 틈틈이 활마존 레벨업을 했고요. 여러 리뷰 글을 참고 제 나름 연구하며 완벽하진 않지만은 풀세트를 맞춘 상태입니다. 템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머리는 30달려 3솥 매직 티아라에 15속 증댐 jewel 3개를 박았고요. 윈프에도 마찬가지로 15속 증댐 jewel 1개를 작업해두었습니다. 가지고 있는 자금력으로 최대한 맞춘 거라 jewel은 15속 40증댐 지존 jewel들은 아닌 점 알아주시고요. 갑옷은 메이지 수수께끼, 장갑은 Laying of Hands 일명 고무장갑, 벨트는 unique 관통 벨트, 신발은 unique 고어라이더, 링 한쪽은 레이븐이고요. 한쪽은 팔라흡 레지링이 되겠습니다. 목걸이는 역시나 앰플 발동을 위한 아트마 아뮬이고요. 수압은 55도 컬투와 Ethereal Monarch Spirit입니다. charm 구성은 small 달려 메거레 charm들 깔아뒀고요. Grand는 13액댐 charm으로 5장 넣어뒀습니다. 용병은 Act 1 콜데로 용병으로 고용을 했습니다. 머리는 unique 그리멜렘, 갑옷은 에테 더스크 인내, 활은 14판악 Great Bow 신뢰가 되겠습니다. 해서 총 100공속에 14판악 시너지를 받아 활마존 7프레임 공속을 맞출 수가 있었습니다. 스킬은 Magic Arrow 20, Multishot은 템빨 포함해서 15개만 찍어뒀습니다. 그리고 Strafe 20개, critical은 70%로 맞추고요. Penetrate 20개 찍어줬습니다. 나머지 passive skill들은 다 하나씩 찍어줬습니다. stat은 아주 간단합니다. 현재 레벨 86에 힘은 Monarch Spirit에 맞추고요. 나머지는 all 민첩 투자를 해줬습니다. 생명력을 찍는다 해도 풀방 아무 mob에게 3방 정도면은 누워버리기 때문에 이런저런 글들 찾아보고 또 제가 생각해봐도 활마존에게 생명력 투자는 낭비인 것 같아요. stat만 봐도 플레이 방식이 짐작이 가죠. 최대한 mob들에게 안 맞으면서 passive로 피하면서 원거리 공격으로 mob을 제거해야 됩니다. 지금부터 카오스, 스론, 카우레벨 순으로 풀방 1인 사냥하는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I can't carry.
네, 이렇게 해서 ladder 유저분들의 도움으로 실내 윈포마 풀방 1인 사냥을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아직 컨트롤과 아이템이 완벽하지 않고 맷집이 워낙에 취약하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난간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활마존 특유의 시원한 multi-shot으로 재밌는 손맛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많이 부족해 보였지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레벨 1부터 직접 손사냥 해가면서 여기까지 키운 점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당신의 캐릭을 리뷰합니다. 카큐 로엔스님의 최상급 마상자벨마 풀방 사냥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